오늘 KBS 뉴스9에서 방영된 특별 보도는 중국에서 할아버지 강바오가 판다 푸바오를 방문한 이야기를 다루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방송을 진행한 이소정 아나운서는 강바오와 푸바오 사이에 형성된 독특한 유대감을 깊이 있는 시선으로 조명하며 이 특별한 관계가 얼마나 감동적인지 강조했습니다. 보도는 강바오가 푸바오를 만나기 위해 택시를 타고 긴 여정을 떠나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푸바오의 반응을 예측하며 그가 할아버지를 알아볼 수 있지만 화가 나거나 무관심한 태도를 보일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푸바오는 강바오를 알아보았지만 크게 관심을 보이지 않고 계속 움직이며 가끔씩 할아버지를 바라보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동물의 감정과 행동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강바오가 푸바오와의 작별을 앞두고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방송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푸바오를 향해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며 그동안 쌓아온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을 울컥하게 만들며 인간과 동물 사이의 사랑과 신뢰가 얼마나 깊을 수 있는지 깨닫게 했습니다. 푸바오와 강바오의 관계는 단순한 돌봄의 차원을 넘어 진정한 이해와 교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KBS 뉴스9의 보도는 이 특별한 관계를 단지 감동적으로 그치지 않고 인간과 동물이 서로를 이해하며 교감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강바오가 푸바오를 돌보는 장면들은 매우 세심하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는 푸바오에게 먹이를 주고 숙소를 정리하며 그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할아버지의 행동 하나하나에는 푸바오를 향한 애정이 담겨 있었으며 이는 그의 눈빛과 작은 제스처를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강바오와 푸바오의 특별한 관계는 단지 동물과 관리자의 관계를 넘어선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유대감은 사람들에게 인간과 동물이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라고 언급하며 이 보도의 의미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방송은 또한 푸바오를 위해 강바오가 보여준 인내와 헌신을 통해 인간이 동물에게 줄 수 있는 진정한 사랑과 보살핌의 가치를 조명했습니다. 강바오가 푸바오를 이해하고 그의 행동을 세심히 관찰하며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은 단순한 관리의 범위를 넘어서 한 생명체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적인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9는 이를 통해 인간과 동물의 관계가 가진 가능성과 깊이를 재조명하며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강바오와 푸바오의 이야기는 사랑과 이해가 언어를 초월해 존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동시에 준 특별한 이야기로 기억될 것입니다.